It is difficult for me to believe that a flower has a gift of prophecy.
오늘은 정말 요즘 인기가 많은 다이소 제품들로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는데요. 제가 궁금했던 제품들을 몇 가지 구매를 해봤는데 한번 메이크업을 바로 먼저 시작해볼게요. 베이스로 이 태그 쿠션을 한번 써줄게요. 딘토 파운데이션으로 살까 고민을 하다가 이 태그 쿠션으로 구매를 했는데 리뷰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해서 한번 이걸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런 느낌이네요. 제가 구매한 게 페일 라이트인데 엄청 밝진 않고 자연스러운 컬러인 것 같아요. 건성인 분들은 살짝 건조하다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커버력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컨실러를 꼭 써주는 편인데 되게 커버가 잘 되는 느낌? 살짝 피치 컬러가 도는 그런 컬러라서 저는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저는 원래 베이스 메이크업을 쿠션보다 파운데이션을 선호하는 편이기도 하고 사실 별 기대를 안 했는데 기대 이상인 것 같은데요. 전체적으로 좀 자연스러운 윤광도 싹 도는 것 같아요. 드롭비 컨실러를 한번 써줄 건데 아까 태그는 이제 투쿨포스쿨에서 나온 브랜드고 이제 드롭비는 더샘에서 나온 브랜드라고 해요. 그래서 저는 피치 컬러로 구매를 했는데 좀 다크서클 이런 데 한번 가려보려고 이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아주 살짝 피치 컬러가 도는 그런 색이에요. 살살살살. 이게 제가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재고가 굉장히 없더라고요. 그런데 정말 매장에 하나 남아있는 거를 get해왔어요. 어, 이것도 굉장히 커버력이 좋은데요? 그리고 아무래도 리퀴드 타입이다 보니까 눈 아래에 바르기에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촉촉하게 잘 발려서 쿠션 퍼프로 살짝 두들겨주면서 밀착해주고 입큰 파우더 한번 써줄게요. 이렇게 보라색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톤 보정하기에 좋아요. 톤 보정이 막 드라마틱한 건 아닌데 살짝 쿨하게 보여질 수 있는 아이 메이크업 들어갈 부분 좀 해주고 전체적으로 매트한 쿠션을 써줬으니까 부분 부분만 한번 해줘볼까 봐요. 이렇게 파우더를 한번 해주고 쉐딩은 있는 제품으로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노즈도 살짝 해주고 눈썹도 태그 제품이에요. 아이브로우도 되게 제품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이 태그 제품이 유일하게 눈썹 솔이 달려있더라고요. 또 이게 있고 없고가 되게 다르거든요. 그 편리함. 그리고 브로우 쉐입이 굉장히 얇으면서 살짝 삼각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눈썹 그리기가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눈썹 꼬리 굉장히 슬림하게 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컬러도 굉장히 자연스럽네요. 섀도우는 딘토 거 써줄게요. 찐으로 구하기 어려웠던 딘토 제품 지금도 보니까 아직도 재입고가 안 된 곳이 많더라고요. 제가 구매할 때 운 좋게 좀 재입고가 들어왔던 시기인지 물량이 조금 있었어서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제일 첫 번째 있는 이 밝은 베이지 컬러를 먼저 베이스로 발라볼게요. 전체적으로 먼저 한번 싹 깔아주고 약간 살구 컬러를 먼저 그 다음 발라줄게요. 컬러들이 굉장히 데일리에 쓰기 좋은 그런 컬러 구성인 것 같아요. 발색이 굉장히 은은하게 돼요. 한 듯 안 한 듯한 느낌? 컬러가 그렇게 많이 티가 나는 그런 컬러들이 아니기 때문에 좀 넓게 발라도 메이크업이 망하거나 그런 게 좀 티가 안 날 것 같은 되게 은은한 색이에요. 좀 더 핑크빛이 도는 이 컬러를 좀 더 쌍꺼풀 라인에 맞게 좁은 영역에 한번 발라볼게요. 조금 레이어를 쌓다 보니까 살짝 컬러가 음영이 보이는 것 같긴 한데 여기 남아있는 이 베이지 컬러를 이렇게 아이라인이 들어가는 부분에 한번 발라볼게요. 섀도우를 한 여기까지만 해보고 딘토 제품이에요. 살짝 애쉬 컬러가 들어간 그런 애쉬 브라운 같은 컬러인데 점막을 우선 좀 채워주고 애쉬 컬러라서 그런지 확실히 좀 그림자 같은 느낌? 속눈썹에 그림자진 느낌으로 아이라인이 좀 채워지는 것 같아요. 색깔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점막 같은 거 채울 때 블랙은 웬만하면 안 쓰고 좀 애쉬 컬러나 브라운 컬러가 들어간 컬러를 쓰는데 진짜 컬러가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역시 부드럽게 잘 발리고 슬림하다 보니까 아이라인 그리기도 되게 쉽네요. 애교살이 빠질 수 없으니까 이거는 머지 제품이에요. 이렇게 양쪽에 그림자 음영이랑 애교살이 그리는 게 같이 붙어 있어서 어디 가지고 다니기에도 좋고 되게 편할 것 같더라고요. 다른 거는 좀 다 따로따로 되어 있어가지고 그림자 그리는 데가 살짝 좀 뭉툭한 쉐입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 약간 브러쉬로 좀 펴줘야 될 것 같아요. 엄청 자연스럽게 잘 그려지는 건 아닌 것 같고 아무래도 쉐입 모양이 조금 그렇게 그리기 어려운 것 같아요. 약간 pale pink pearl 이 컬러로 구매를 해서 컬러가 조금 밝은 편이라서 컨실러를 바르지 않아도 좀 애교살이 잘 보이긴 하네요. 아침에 메이크업 빨리빨리 할 때 되게 편할 것 같긴 해요. 이러한 느낌? 그래도 확실히 애교살이 있긴 있어야 돼요. 필수템이에요, 필수템. 마스카라는 진짜 다이소 제품을 한번 사봤거든요. 솔 모양이 약간 제 속눈썹에 잘 맞는 좀 총알 모양이라서 좀 잘 발리지 않을까 하고 구매를 해봤는데 굉장히 자연스럽게 발리는데요? 지금 거의 발리는지 마는지 모르겠는데 아, 발리고 있는데 솔 모양 때문인지 좀 고르게 잘 발리는 편이고 이름은 볼륨 마스카라긴 하거든요. 근데 볼륨 마스카라 정도는 아닌 것 같고 굉장히 내추럴 마스카라? 손앤박 립앤치크를 한번 써볼게요. 이게 제일 인기가 많은 그 멜로우 컬러거든요. 우선 냄새가 굉장히 포도향? 좀 옛날에 어렸을 때 먹었던 불량식품 냄새 같은 그런 냄새가 나는데 컬러가 생각보다 발색이 세게 나오네요. 약간 로지 컬러 같은 살짝 탁한 말린 장미 같은 그런 컬러거든요. 크림 치크여서 이렇게 살짝 윤광도 돌고 이걸로 한번 립 베이스 음, 립에 발라도 색이 되게 예쁘네요. 입큰 제품인데 한쪽에는 리퀴드 블러셔, 하나는 하이라이터. 이걸로 하이라이터만 살짝 발라볼게요. 컬러 자체는 약간 핑크빛이 도는 컬러여서 되게 예쁘거든요. 베이스 까짐이 그렇게 심한 건 아니고 도구를 이용해서 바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립 딘토 거 바를게요. 이브닝 로즈라는 컬러인데 이 컬러가 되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약간 핑크빛인데 이게 또 궁금했던 게 이게 plumping lip tint여가지고 생기를 주는 그런 핑크 컬러예요. 생각보다 조금 발색이 진하게 올라오네요. 어, 확실히 plumping lip tint여서 그런지 살짝 시원한 느낌 있고요. 여기까지 한번 다이소 제품들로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혹시 궁금하셨을 분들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